자, 여러분들 롯데 자이언츠가 새로운 외국인 타자 빅터 레이스 선수를 영입했다는 소식이 방금 전에 들려왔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레이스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자, 빅터 레이스 선수는 최근에 국내 팬들 사이에서도 많이 언급이 됐었던 상황이었죠. 자, 그래서 레이스 선수의 이번 계약 소식은 아주 그렇게 big surprise는 아닌 것 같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큰 거 한 방 있는 외국인 타자를 원한다라고 공개적으로도 이야기를 했었고, 여러분들 외국인 타자는 결국에는 여러분들 거포용을 데리고 와야 되는 게 정답 아니겠습니까? 저는 뭐 항상 외국인 타자는 일단 빠자, 수비도 중요하긴 합니다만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중심에서 큰 거 한 방 쳐줄 수 있는 그 장타력이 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일단 빅터 레이스 선수는 올 시즌 트리플 A에서 홈런 무려 20개를 기록을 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레이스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피지컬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 거인입니다. 키가 196이거든요. 타석에 들어서 있는 레이스 선수를 보면은 엄청나게 큰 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부분은 레이스 선수는 스위치 히터입니다. 좌타자, 우타자 둘 다 가능하고요. 그런데 메이저리그에서 기록을 제가 좀 확인을 해봤는데 이 파워는 좌타자 쪽에서 조금 더, 우타자는 타율이 조금 더 높고요. 쉽게 설명을 드려서 좌타자 레이스와 우타자 레이스는 조금 스타일이 다르다라고도 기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 올 시즌 트리플 A에서 타율 2할 7푼 9리를 기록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홈런 20개 기록을 했고요. 홈런 20개를 기록하긴 했었습니다만은 삼진은 많이 당했거든요. 이게 조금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삼진 124개, 볼넷은 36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볼넷과 삼진 비율이 조금 마음에 걸리기는 합니다만은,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이 레이스 선수가 나이가 어렸을 때는 정반대였습니다. 정확도가 좋은 선수였고 선구안이 좋았던 선수다라고 어렸을 때는 평가를 받았는데, 반면 파워가 조금 아쉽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예전에는 나왔었거든요. 이러한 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최근에 레이스 선수가 장타력을 키우기 위해서 조금 노력을 한 것이 아닌가, 그런 과정을 밟다 보니 최근에는 삼진이 조금 많이 나오고 동시에 홈런은 좀 많이 쳐주고 있고요. KBO 리그에서 빅터 레이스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는 기다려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최근 몇 시즌은 조금 큰 거 한 방에 집중을 했었던 레이스 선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스 선수 빠른 공 하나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메이저리그 기준으로 봤었을 때 빠른 공 타율이 2할 6푼 1리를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2021년 시즌에는 빠른 공 타율이 2할 7푼 8리를 기록했거든요. 메이저리그에서 강속구 투수들을 상대로 빠른 공 타율이 이렇게 높다라는 점은 빠른 공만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변화구는 어떨까요? 체인지업을 상대로는 2022년 시즌 2할 6푼 7리를 기록을 했고요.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기록이죠. 반면 슬라이더, 브레이킹 볼에 조금 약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2022년 시즌 메이저리그에서 슬라이더를 상대로 타율 1할 9푼 6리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메이저리그에서 슬라이더까지 잘 치는 선수라면은 KBO 리그에 올 이유는 없겠죠. 여러분들 모든 외국인 타자들이 그렇다시피 KBO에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KBO 리그 투수들의 이 변화구에 어떻게 적응을 하는가 여기에 달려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위치 히터이기 때문에 타구 방향의 분포를 확인해 보면은 spray hitter 느낌이 나기는 납니다. 일단 전체적인 기록을 봤었을 때 우타자 기록도 나쁘지 않았고요. 좌타자 기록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했었을 때 어느 정도 기대가 되는 선수인 것은 분명하고요. 적응 기간이 저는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뭐 어쩌면 당연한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시즌 시작하자마자 레이스 선수가 한 달 정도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마 롯데 자이언츠 입장에서 베스트 시나리오는 한 달 정도 좀 적응 기간을 갖고 난 이후에 한 5월서부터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전에 뭐 데린 러프 선수도 그랬고 제이미 로맥 선수도 그랬고 어느 정도 적응 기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점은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수비 같은 경우에는 평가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깨도 뭐 평균 이상이다라는 그러한 scouting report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최근에는 도루를 많이 한 기록이 없긴 합니다만은 20대 초반 때는 도루도 상당히 많이 했던 선수였고 그리고 스피드가 장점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뭐 외야수에서 어떤 포지션을 맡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강한 어깨 그리고 어느 정도 넓은 수비 범위를 보여줘 왔던 선수였기 때문에 그리고 외야 전 포지션도 가능한 선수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롯데 자이언츠가 이 중견수가 조금 필요한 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KBO 리그에서 이 중견수 수비가 중요하게 여겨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레이 선수가 중견수 포지션을 맡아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롯데 자이언츠에게는 아주 큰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거기다가 스위치 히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큰 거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올 시즌 트리플 A에서 레이 선수가 기록했던 이 성적 정도만 뽑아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리고 동시에 중견수 수비도 봐주면서 말이죠. 롯데 자이언츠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변화구 적응, 빠른 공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수비도 괜찮을 것 같아 보이고요. 변화구만 잘 참아낸다라고 할 경우에는 충분히 성공 가능성이 있는 외국인 타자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롯데 자이언츠 오늘 레이 선수의 계약 발표와 함께 찰리 반즈 선수의 재계약까지 발표가 됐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서 2024년 시즌 롯데 자이언츠 외국인 로스터는 세팅이 끝났습니다. 윌커슨, 찰리 반즈 그리고 빅터 레이스까지 내년 시즌 빅터 레이스 선수가 홈런 한 25개 정도 기록해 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11시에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